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제가 요즘 스포츠의 역사에 푹 빠졌죠. 제가 최근에 국궁의 역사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국궁의 역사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고유의 궁술, 막 주몽의 활, 어떻게 보면 국궁은 이제 활의 역사라고 얘기한다면 양궁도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나라의 올림픽의 효자 종목, 뭐 올림픽 나가면 싹쓸이하는 그런 종목 하나가 바로 또 양궁 아닙니까? 또 양궁의 역사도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렇게 양궁의 역사를 얘기하기 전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활을 가지고 쏜 게 그럼 제일 처음에 언제일까? 사실 활이라는 거는 이렇게 활에다가 이렇게 시위를 만들어서 표 해서 뭐 토끼도 잡고 사슴도 잡고 처음에 사냥에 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막 유물을 막 추적을 해봤을 때 제일 먼저 이렇게 활을 이용해서 사냥을 했던 건 아주 역사가 깁니다. 구석기 후기, 구석기 후기 때 이제 그거를 뭐라고 이렇게 이음도구라 그래가지고요. 돌을 그걸 잔석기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돌을 짜잘하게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세모 모양의 화살촉처럼 돌을 갈아가지고 그거를 나무 통에다, 빨대 같은 나무에다 꼽아요. 그래서 그걸 화살촉으로 이용했다라는 게 유물로 남겨, 남겨져 있습니다. 구석기 후기부터 이제 화살이라는 걸 사용을 했고 활을 사용을 했고요. 그런 부분은 그림으로도 남아 있는데 프랑스 남부 지역과 그리고 스페인 산악지대에 남겨져 있는 동굴벽화에도 구석기 후기 동굴벽화에 활을 쏘고 있는 그런 그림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활을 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중세로 넘어가면 바로 뭐 이제 여러 가지 전쟁, 십자군 전쟁이라던가 백년 전쟁이라던가 백년 전쟁에서 영국의 longbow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무기로 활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활을 쏘고 과녁을 맞추고 요걸 가지고 스포츠화 했다라는 건 도대체 언제부터일까? 영국이 양궁에서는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 그런 양궁의 역사, 뭔가 대회를 열기 시작한 건 영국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영국의 양궁 매니아였던 헨리 팔 세가 처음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제 양궁의 역사 제가 간단하게 여기 심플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천오백삼십팔 년, 그러니까 이제 중세에서 막 넘어가는 이 시기에 영국의 헨리 팔 세가 처음으로 이렇게 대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완전 양궁 매니아였다고 해요. 자, 그러면서 영국이 적극적으로 이제 양궁을 계속 이제 룰도 만들고 도입을 해서 천구백삼십일 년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때 국제 양궁 연맹을 조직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나름대로 자기네 대회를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양궁 개인전이 올림픽에 채택이 됐죠.
그런데요, 양궁의 역사를 얘기할 때 그럼 올림픽의 양궁이 제일 처음 시작된 건 언제냐? 사실은 천구백 년입니다. 천구백 년 프랑스 올림픽 때 양궁이라는 게 있긴 있었어요. 근데 이 양궁이 마치 우리가 고스톱이 지역마다 다른 것처럼 룰이 너무 다른 거야. 나라마다 다르고 과녁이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룰이 정확히 정해져 있지 않고 통일적이지 않아서 퇴출됐어요. 천구백이십사 년에 퇴출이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이 년에 제대로 된 룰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런 양궁이 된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양궁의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영국이 이제 이런 식으로 국제 양궁연맹 만들었고, 이제 양궁이 이제 채택이 됐고, 우리나라는 그러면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양궁이 제대로 이제 시작이 됐으면 우리나라는 언제 올림픽 양궁 대회에 처음 출전을 했을까요? 흔히 우리나라가 한국하면 양궁 이러면서 막 인기를 얻었던 건 천구백팔십팔 년 호돌이. 그렇죠. 우리 서울올림픽 때부터고요. 우리가 처음 출전을 한 건 천구백팔십사 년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사 년 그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아, 그분 성함이 서향숙 선수가 금메달을 따면서 이제 그때부터 우리가 양궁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때까지만 해도 개인전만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부터 단체전이 생겼고, 우리나라 그때 단체전 때 완전 금메달을 싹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 코리아, 오, 양궁 이러면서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게 되고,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로 한 번도 금메달을 놓친 적이 없는 효자 종목이죠. 뭐 양궁하면 한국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인정받고, 이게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올림픽 양궁 대회보다 국대 선발전이 더 빡세다. 아주 태릉에서 막 국대 선발전 하면은 양궁 그, 와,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 국가대표 선발전이 가장 치열하다. 뭐 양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구경 오면은 와, 진짜 놀랄 놀자라고 막 다 정중앙만 맞히는 거죠. 저 어쨌든 양궁이라는 거는 이렇게 점수가 딱 있고 가운데부터 이렇게 점수를 맞추는 뭐 그런 대회죠. 그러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지금 딱 정해져 있는 룰을 본다면 정 가운데 노란색, 여기가 바로 십 점인 거고, 바깥으로 갈수록 점수가 낮아져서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점, 흰색은 일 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매기는 거. 지금은 양궁은 이제 총 세 발을 탕탕탕 쏴서 점수를 매겨서 이렇게 금메달을 주고 그렇게 하고 있죠. 자, 근데 사실 양궁도요, 퇴출 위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뭐 재미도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사실 좀 한국의 독주를 맞을, 막으려고 룰도 막 바꾸고 이러면서 퇴출 위기가 있었는데, 구십 년대에 여러 가지 좀 마지막에 한 방으로 뭐 승부수를 가린다든지 뭐 긴장감을 좀 이렇게 좀 생기게 만드는 그런 식의 룰을 변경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다행히 아직까지는 퇴출이 되지 않고 있는 그런 정식 종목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얘기하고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양궁이 제일 처음 시작된 건 언제일까? 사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이후로 뭔가 이런 스포츠라던가 좀 삶의 여유가 좀 없었죠. 먹고 사느라 좀 힘들었던 그런 시기였는데 이 양궁의 역사를 제가 알아봤더니 너무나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바로 수도여 중에 한 선생님으로부터 한국 양궁의 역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원래 한국은 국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궁술이 있었고 뭐 현대 궁도 이런 사람들이 그런 국궁이 유지가 되고 있었어요. 근데 서양식의 양궁은 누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입을 했느냐? 바로 이 석봉근 선생님이십니다. 자, 여기 이 사진의 이 석봉근 선생님, 바로 수도여중 선생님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선생님이 이제 궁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양궁. 어떻게 됐냐면 여러분 옛날에는요, 그 동대문 쪽에 청계천이 있었고 청계천에 이런 고물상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청계천 고물상에서 서양활을 하나 구하게 됩니다. 근데 너무 그 서양활에 매료되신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어, 너무 멋진데? 그래서 이거를 활 한 대를, 중고 활 한 대를 사게 되고, 뭐 이거를 시위가 없었대요. 처음에 이게 땡기는 시위도 없어가지고, 아, 이거를 활대만 있고 시위를 뭐로 할까? 막 실로도 하고 고무줄로도 하고 막 이러다가 시위를 처음에 막 새끼줄도 꼬아서 하시고 하다 안 돼가지고 시위를 어디서 구했냐면 이 장충단 공원 쪽에 석호정이 있었고 거기에 국궁을 할 수 있는 국궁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국궁장에 가가지고 이 시위를, 활 시위를 얻게 되고, 그러면서 연습을 하기 시작을 하시는데 이분이 또 배우신 분이잖아요. 또 선생님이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된 교본이 있어야겠다 해서 또 청계천 가보면 거기에 이제 중고 서적 막 되게 쫙 있었어요. 아시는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거기서 이제 책을 구합니다. 근데 그 책도 이제 일본어로 된 책, 그리고 영문판 책이 있었대요. 근데 이분이 이때 당시 천구백오십구 년 수도여중에 재학 당시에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제 선생님 하실 정도면 이제 일제강점기 때 태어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를 잘하셨기 때문에 일본어 책은 본인이 일본어에 능숙해서 다 알았고, 영어로 된 책은 영어 선생님한테 해석해달라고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 다 배우고 어떤 식으로 자, 뭐 자세는 어떻게 하고 과녁은 어떻게 하고 막 이런 실제로 독학을 한 거죠. 그거를 이제 일본 책과 뭐 영문서를 가지고 독학을 하셨고, 그러면서 활을 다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알려줄 때 그 훈련용 활도 본인이 다 만들었다고 해요. 그 처음에는 그 과녁을 어떻게 했냐면, 이런 과녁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과녁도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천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과녁을 만들어서 정말 처음에는 다 핸드메이드로 열악하게 이 석봉근 선생님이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한국 양궁의 아버지, 한국 양궁의 뭐 개척자라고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이 석봉근 선생님이 양궁을 맨날 그 장충단 공원 가가지고 막 쏘고 석호정에서 자꾸 쏘니까 그때 당시 미팔군에 또 유명한 또 일화가 있어요. 외국분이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 미팔군의 에로트 중령이 이 장충단 공원 석호정에서 이 석봉근 선생님이 자꾸 활을 쏘는 걸 보면서 어, 나도 활에 관심이 많은데, 그래서 친구로 먹은 거예요. 친구가 되면서 아, 이제 양궁에 대해 제대로 이 중령이 알려주게 되고 양궁으로서 이제 막 갑자기 이제 막 우정이 싹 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석봉근 선생님이 공립중학교 선생님이에요. 그때 당시 지금도 그렇지만 국공립은요, 선생님이 사 년마다 돌아다니면서 학교에 이렇게 돌아다니셔야 됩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국공립 나오신 분들은 선생님이 정근을 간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간 곳마다 양궁부를 만들기 시작한 거죠. 처음에는 수도여중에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성동중, 서울북중, 행당여중, 무학여중, 성일중. 다 우리 동네야. 그 동대문 근처야. 어, 거기 돌아다니시면서 양궁부를 만들게 됐고, 이 석봉근 선생님한테 처음 배웠던 여학생들이 최초의 국가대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석봉근 선생님의 양궁 사랑은요, 아들한테도 이어집니다. 아마 석동훈 감독 들어보셨을 거예요. 국가대표 감독도 맡았고, 뭐 이탈리아, 뭐 외국에 가서도 감독, 이런 양궁 감독을 했었고, 최근에는 좀 최빈국, 그 말라위인가라는 그런 아프리카 학생들한테 양궁을 알려주고 국가대표로 올림픽에 나가게 도와주는 또 그런 식의 약간 재능 기부도 하셨다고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어, 인상이 되게 좋으시다. 그쵸? 그래서 아버지의 양궁 사랑이 첫째 아들 이 석동훈 감독한테도 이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저는 한 체육 선생님의 체육교사의 그 열정이 한국의 양궁이 처음 뿌리 박히게 되었고, 이게 처음에는 한국에는 양궁이라는 것이 조금 좀 생소했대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식으로 홍보를 했냐면요. 어, 그때 당시에 장충 수영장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장충 수영관에 자기 학생들이랑 가가지고 시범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양궁 시범을 하고, 지금 사람들 보면은 지금 위통 벗고 수영장 지금 수영하다가 아, 이게 양궁이구나. 그래서 사람들한테 관심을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홍보도 하고, 여기 맨 앞에 있는 이분이 바로 석봉근 선생님이에요. 이 수도여중 학생이고. 이런 식으로 몸소 홍보를 했고, 자기가 정근 다닌 그 학교마다 양궁부를 만들어서 양궁을 활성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이 야, 우리나라 서울, 우리 서울에서 양궁의 그런 유행을 선도했던 이 석봉근 선생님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한국의 그 양궁의 역사를 얘기하면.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양궁부가 이제 성립이 되고 사람들이 양궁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처음으로 에프아이티에이 국제양궁연맹에 이제 정회원국으로 가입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어서 천구백육십삼 년에 이제 한국일보사 양궁대회, 뭐 각 무슨 여기 무슨 무슨 배 양궁대회 막 계속 이어졌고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팔 년에 전국체전에 처음으로 양궁을 정식 종목으로 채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우리나라가 이제 올림픽에 처음 참여하게 된 건 천구백팔십사 년이고요. 그 전에 아시아 궁도연맹이 만들어져서 아시안 게임도 나가게 됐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대한양궁협회를 만들게 되죠. 바로 천구백팔십삼 년에 이제 대한궁도회에서 분리돼서 대한양궁협회도 만들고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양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나라는 뭐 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양궁이라는 걸 처음 접하게 되고, 뭐 협회를 만든 것도 천구백칠십 년대고, 뭐 올림픽에 처음 나가게 된 것도 천구백팔십 년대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양궁의 역사가 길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궁하면 한국 이런 식으로 양궁의 그 금메달을 이렇게 쉽쓰기, 뭔가 싹쓸할 수 있었다라는 건 참 대단하다. 우리나라의 그런 집중력이라고 봐야 되나? 헝그리 정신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부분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외국의 그런 국가대표 선수들이 우리 한국 선수들 보면은 참 대단하다, 뭐 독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뭐 옛날에 유명한 일화가 있었잖아요. 막 임춘애 선수가 막 라면만 먹고 연습했어요. 막 헝그리 정신으로 막 진짜 굶어가면서 막 이렇게 연습하고 금메달 따고. 어쨌든 이 양궁도 처음에는 진짜 이렇게 지원도 많지 않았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시작이 됐다라는 거. 한 체육교사의 열정으로 시작이 됐다라는 거. 어쨌든 지금은 우리나라가 양궁으로 완전 싹쓸하고 있죠. 뭐 미국에서는 대표적으로 뭐 농구 대표, 뭐 드림팀이 있잖아요. 캐나다는 하키팀, 그리고 중국은 핑퐁, 그죠? 탁구. 그리고 러시아는 체조, 그죠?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뭐, 뭐 김연아 선수 때문에 우리 동계 쪽에서는 피겨는 김연아, 뭐 이런 식으로 있었던 것처럼 올림픽에는 양궁은 한국, 이런 식으로 드림팀을 만들게 된 거. 우리가 뭔가 올림픽의 효자 종목으로 양궁하면은 한국 하면서 그런 자신감, 뭐랄까 좀 자존심을 세워준 그런 효자 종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뭐 이제 양궁에 대한 역사를 쭉 훑어봤고요. 양궁을 우리가 평소에 스포츠로 즐기면 어떨까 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양궁이 어떤 근육에 좋은지 좀 알아봤습니다. 보시면요, 양궁은 양쪽 팔을 단련할 수 있으면서 등 근육도 단련을 할 수 있어서 상체 근육을 키우는 데에는 아주 적합하고 건강해질 수 있는, 그 어머니들, 저희 엄마도 그러신데 막 오십견 막 결린다, 어깨 막 이게 안 돌아간다, 팔이 안 올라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양궁을 하면 그런 팔 근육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 쓰는 등 근육, 팔 안쪽 근육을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양궁의 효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양궁을 또 홍보하기 위해서 양궁의 효과 첫 번째는 지금 활 이렇게 쏘는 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저도 이렇게 인강을 찍다 보면 팔을 계속 이렇게 판서를 하다 보면 저도 은근 여기 알통이, 요즘 알통이 많이 없어졌는데 알통이 좀 나오거든요. <laughs> 자, 그런 식으로 근력을 강화할 수 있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성인 남성 칠십 킬로그램 기준 양궁 삼십 분 에너지 소비량 백사십칠 칼로리로 파워워킹을 삼십 분 하는 것보다 더 많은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대요. 헐, 팔만 이렇게 하는데도 대박. 정적인 것 같으면서도 다이어트 효과가 꽤 좋다라는 거. 좋은데? 네, 그리고 또 양궁의 효과 두 번째는요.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한국이 양궁을 잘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라고 물어보고 외국 사람들이 놀라는 부분이 엄청난 집중력이죠. 그리고 멘탈. 양궁은요, 멘탈, 양궁이나 뭐 이렇게 권총, 우리나라 총 그 저격하는 거 그것도 잘하잖아요. 권총도 잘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멘탈이 흔들리면 끝장인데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 뭐 그런 집중력을 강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숨을 그때 예전에 양, 그, 양궁 선수, 여자 선수가 나와서 얘기했었는데, 숨을 딱 멈추는 호흡법이라던가, 주변의 소음이라던가, 뭐 잡심, 막 이상한 막 여러 가지 생각 막, 이런 평정심을 잃지 않은 그런 집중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할 때는 집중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의 집중력을 키우는 그래서 양궁 동아리 이런 거 좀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지구력, 근력을 키울 수 있고, 그리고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호흡, 조준, 집중 여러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뭔가 신체 전체의 협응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체 동작의 조정 능력도 향상된다고 뭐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어디서 요즘 양궁을 할 수 있냐면요. 좋은 소식이 요즘에 뭐 스크린 골프, 스크린 야구 그곳에 양궁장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실내 양궁장이 몇 군데 생겼습니다. 보시면 홍대나 신촌, 강남 같은 데 몇 군데 생겨서 사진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 이렇게 칸칸칸 나눠 있고 그렇게 되게 넓게 오십 미터 정도는 아니고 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로 초보자들도 충분히 쏠 수 있게끔. 여러분 옛날에 락카페나 뭐 이런 데서 다트 해보셨죠? 볼링장 가보면 다트 있잖아요. 다트보다 양궁이 훨씬 재밌어요. 활을 쏴가지고 이렇게 딱 쏘는 거. 저 예전 드림랜드에서 양궁 해봤거든요. <laughs> 재밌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실내 양궁 카페가 이제 이런 데 막 이렇게 생겼고, 앞으로 이런 스크린 야구 이런 데 많이 생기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 실내 스포츠로 양궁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점점 종식되는 분위기니까 나중에 한번 실내에서 이런 스포츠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오늘은 양궁의 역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스포츠다 보니까 제가 막 양궁을 막 지금까지 막 즐겨보고 막 이러지 못해가지고 막 선수들 얘기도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면 참 재밌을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양궁의 역사만 쭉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혹시 궁금한 스포츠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이 더운데 마스크 쓰고 다니시느라고 되게 고생하시죠. 어쨌든 우리 조금만 더 버텨보고 의료진 덕분에 지금 빨리 코로나가 완벽히 종식되고 바이러스가 <laughs> 종식되고 빨리 백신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나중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